그러니까 내가 누군가한테 손해를, 그러니까 마음의 상처를 줬든 아니면 재산상의 손해를 입혔든 하나님 앞에 와가지고 회개하면 다 끝나냐는 거야.
죄를 회개하도록 하고 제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성경적이지 않다는 거죠.
아.
저희가 너무 오랜만에 만나 뵀는데요. 어, 지금 모세오경 일 편이 끝나고 벌써 이 편이 시작이 됐어요.
네.
와.
축하드립니다.
<laughs> 제가 축하받는 건가요?
정말. 네. 왜냐면 이번에
<laughs> 네.
네.
특별히 목사님께서 수고를 해주셔가지고.
네. 교재가 나왔습니다. 성서탐독마당을 위한. 네.
와.
진짜 대단하세요. 이렇게 창세기부터 다 있는데.
아니, 저는 교재를 어디 맡기는 건 줄 알았어요.
예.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을.
음, 네.
근데 목사님께서 다 직접 디자인까지
네.
아, 그렇구나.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좀 어설퍼요. 자세히 보면.
그래요?
<laughs> Biblical study예요. 그러니까 바이블 스터디는 단순한 성경 공부라면, 네, biblical이라는 말은 성서학적인 성경 공부라는 거죠.
네. 아, 다르구나.
예, 그래서 Bible study와 biblical이라는 말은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더 잘 녹여내려고 이제.
저희가 이번에 시작된 레위기를 조금 어떻게 흘러가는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음.
일단 레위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조금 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레위기요? <laughs> 레위기를 간략하게 말하기는 사실 상당히 어렵죠. <laughs> 레위기는 일단은 모세오경의 문학적 측면에서 봤을 때 중심에 있는 책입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의 가운데 있는 책이잖아요.
음. 오.
모세오경의 순서도 왜 이렇게 배열되어 있는가도 하나의 의미가 될 수 있는 거죠.
음.
그런 차원에서 창세기와 신명기가 바깥에 있잖아요.
네.
네.
가장 바깥에 있어서 거기에 대칭되는 내용들이 있죠. 바깥에 창세기가 있고 신명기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위에 한 칸 올라가면 출애굽기와 민수기가 있고 중심에 레위기가 있다는 거죠.
음.
레위기가 있구나. 아, 그렇게.
와.
예, 그래서 레위기가 굉장히 중요한 책이라고도 볼 수 있죠.
음.
와. 저도 지금 레위기가 십 장 정도까지 저희가 진행을 했잖아요.
그렇죠. 네네.
근데 어, 생각보다 어, 왜 지루하다라고 생각했었지? 전혀 재밌더라고요.
음, 어, 그래요? 오, 감사하네요.
네. <laughs> 네.
<laughs>
이번에 각 제사들의 의미에 대해서도 알고 한 번에 정리가 되는 시간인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사실 이제 레위기가 이제 제사장 문헌에 속한다라고 이제 말을 할 수 있고, 그 레위기의 이제 구조에 대해서 잠깐 한번 그냥 이야기해 본다면,
음.
네.
네.
그러니까 성서학자들이 이제 다양한 구조들을 제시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누구는 이런 구조로 보고, 누구는 이런 구조로 보고, 누구는 이제 이런 구조로 보는데, 그 학자들이 다 논리가 뛰어나가지고 이 사람 얘기를 들으면 어 이렇게 이, 이 구조가 맞는 것 같아. 이 사람 보면 어 이 구조가 맞는 것 같아. 막 이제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
네.
그래서 이제 실제 레위기 저자는 어떤 구조를 생각하면서 썼을까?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네.
예.
네.
하지만 어쨌든 그거는 이제 알 수 없으니까 어, 적어도 그 사람들이 제시하는 구조들을 통해서 우리는 레위기를 더 다양하게 이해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제가 느끼기에는.
음.
네.
근데 일단은 일 차적으로는 가장 큰 구조는 일에서 십육 장으로 나누고 십칠에서 이십육 장까지 나눈 다음에 이십칠 장은 부록으로 보는데, 그 이유는 십칠 장부터 이십육 장을 이제 성결법전이라고 성서학자들이 불러왔어요.
음. 점.
그래서 이제 H 앞글자를 따서 Holiness Code, 어떻게 보면 거룩법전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이제 십칠에서 이십육 장이 이제 독립적으로 떨어져 있고, 그 다음에 일에서 십육 장도 또 이제 독특한 내용을 가지고 있다.
네. 그 말씀 해주셨죠. 이제 일 장에서 십육 장까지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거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죠.
네. 그렇죠. 여호와 앞으로 나아간, 가까이 나아가는 삶이고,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인가를 다루는 얘기가 전반부라면
음.
네.
십칠 장부터는
음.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그렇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삶.
음.
그러니까 십칠 장부터는 이제 오히려 제사 이야기는 잘 나오지 않고, 예, 제사는 잘 안 나와요.
음.
이제부터는 십칠 장부터는 이제 오히려 그 땅에 들어가서 사는 이야기가 나와요.
음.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래서 일 장에서 십육 장은 마치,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면 거룩해야 되는 거잖아요.
어. 네.
분리, 하나, 그러니까 세속과는 분리된 삶을 살아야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거니까, 그렇다면 십칠에서 이십일 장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그 거룩을 어떻게 유지할 것인가의 측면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또 다른 차원에서는 십칠에서 이십일, 그러니까 십칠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는 윤리적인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음.
음.
그래서 거룩과 윤리라고도 볼 수 있죠.
네.
하여튼 그래서 구조를 통해서 구조만 잘 파악해도 일단은 숲을 먼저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본문을 들어가기 전에 구조만 파악해도 아, 대략 이런 이야기가 이런 흐름으로 이런 얘기를 하겠구나라는 걸만 알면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도 더 재밌게 읽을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더 무슨 말인지 모르고 읽는다기보다는 조금 더 이해하면서 읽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그럼 이제부터 조금 스토리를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출애굽기에서 레위기로 이 연속성이 있다고 말씀 주셨잖아요.
네네.
어, 어떻게 좀 연결이 되는 걸까요?
출애굽기 사십 장 마지막 내용이 그거잖아요. 성막을 완공하고, 예, 그리고 이제 완공식을 했더니 엄청난 하나님의 영광이 꽉 거기에 임해가지고, 그래서 모세도 그 누구도 성막에 들어갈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성막의 중요한 신학적 기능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살고 있는 공동체에 임재하셔서 오신 건데, 오셔서 이제 함께 하시게 된 사건인데, 그런데 거기에 들어갈 수가 없었던 거예요.
아. 아.
그렇게 끝난 거죠.
음.
그러면 레위기는 뭐냐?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없는 인간이 어떻게 가까이 갈 수 있느냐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그때 레위기의 제목이 카라, 그가 불렀다라는 의미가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있다고 그게 연결이 되는 걸까요?
예. 예, 그래서 하나님이 부르셨고, 그죠. 그리고 나서 그 일 장 이 절, 일 절 이 절을 보면 혹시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일 장 이 절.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네, 요게 이제 약간 한글에서는 잘 드러나지 않는데, 근데 이제 예, 히브리어로 보면 거기 동사 안에 카라브라는 말이 네 번이나 나와요.
카라브.
예, 카라브라는 동, 그 말이 어근을 가진 말이 네 번이나 나오는데, 그러니까 일 장 이 절에 דבר אל בני ישראל, <laughs> 갑자기 이스라엘 아들들에게 말하라.
음.
ואמרת אליהם, 너는 그들에게 말해라. 자, אדם, 사람이 כי יקרב מכם קרבן לאדוני. 그러니까 사람이, 각각 사람이 어, 너희로부터 그에게로 가까이 나아가려고 하면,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려고 한다면, 그러면 고르반을 가지고 가야 돼요. 카라브라는 어근의 변형된 형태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예물을 드리려거든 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아.
근데 이거를 직역하면 가까이 가려거든.
네.
카라브가 가까이 나아가다라는 뜻이에요.
아.
그래서 가까이 나아가려거든. 즉 카라브 하려면 고르반을 가져가야 된다는 거죠. 그게 어근은 다 가까이 나아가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레위기는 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해결하는 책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음. 너무 중요한 책이네요.
굉장히 중요하죠. 일 장 그러니까 앞부분은 성소로 나아가서 죄를 제거하고 부정한 것들을 정결하게 하면서 어, 거룩해짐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잖아요.
음.
근데 우리가 항상 성소에서 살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 뒷부분 성결법전에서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그 거룩을 어떻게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예요. 레위기의 이제 이 문학적 흐름으로 가면 이제 십구 장에 딱 중심이 있다고도 볼 수 있는데, 결론적으로 그 모든 거룩의 완성은 사랑으로 귀결된다.
네.
사랑.
예, 십구 장 십팔 절에서 이웃사랑으로 귀결된다. 이제 그렇게 앞으로 흘러갈 거예요, 분위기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제사가 성도의 교제의 의미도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던 게, 네, 사실 예배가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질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해야 되고 제사도 뭔가 하나님께 집중된 느낌이었는데 이 말씀을 통해서 아, 성도의 교제에 대한 걸로 이제 이어지고 넓어지는구나를 좀 알게 됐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예. 네. 네. 음. 맞습니다. 어느 교회를 가도 주보에 보면 주일 예배에 주보에 성도의 교제라는 항목이 있어요.
어.
레위기 측면을 보면 이게 예배 안에 들어가 있는 중요한 순서라는 거죠.
예.
음.
그러니까 예배라는 큰 틀 안에 사실 성도의 교제가 있는 거죠.
그러면은 그때 번제는 먹는 게 아니라 다 이제 먹을 수 있는 게 없다라고 하셨잖아요.
예. 네.
그러면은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 나머지 제사들 중에서 이렇게 공동체들과 나눠서 먹는 제사들은 어떤 어떤 것들인가요?
그러니까 이제 공동체 전체와 나눠서 먹는 거는 화목제라고 할 수 있고요.
아,
대부분 이제 소제나 뭐 속죄제 이런 것들은 다 태워드리진 않고, 소제는 일단 곡식제사였고, 그 다음에 속죄제 같은 경우는 기름 부위를 태워서 드렸죠.
네. 음.
내장과 내콩간 이렇게였는데, 내장, 콩팥, 간에 덮인 꺼풀들을 거기 이제 기름들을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고, 고기 중에서 뒷다리는 거제로 드리고
네, 맞아, 맞아. 네.
아,
가슴 부위는 요제로 드리잖아요.
요제.
예.
네.
<laughs> 즉 이제 화제가 아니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태워서 태우지 않는다는 거니까 결국에는 태우지 않는다는 거는 누군가가 먹는다는 건데, 그런 것들은 대부분 제사장과 레위인들에게 돌려서 그들이 먹게 하는 거죠.
네. 음,
그 당시에도 다 가정 형편이 다르니까
네.
음,
누구는 소로 드리고 좀 가정 형편이 더 안 되면 염소나 양으로 드리고 그것도 안 되면 비둘기로 드리고
음.
그렇죠.
그것도 안 되면 이제 곡식으로 드려라 그랬는데 그 말씀하시면서 신약 성경에 요셉과 마리아가 예, 예수님 집안이
네. 예수님 집안. <laughs> 아,
아, 맞아요.
비둘기로 그래서 예수님은 가난했을 것이다 <laughs> 이 말씀하시는 게
네.
아.
이렇게 또 귀결되는 게 아,
네, 네. 하지만 극빈은 아니었다. 극빈이었을 때는 곡식가루를 드리니까.
아, <laughs>
<laughs> 네, 그런 걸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았을까.
네.
동물을 또 우리의 죄를 좀 대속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또 제물로 드리게 되는데 이 동물에게 안수하는 의미가 좀 여러 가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오, 맞아, 맞아.
네.
죄의 이동으로 볼 것이냐, 안수를.
네.
아니면 이제 몇 가지의 이제 의미들이 있죠. 안수를 했으면 이 안수가 그 짐승이 내 거다라는 표시로 하는 거니까 소유물을 나타내는 거냐라고도
네.
음,
이제 이야기 생각해 볼 수 있고, 또 하나가 이제 이 제물, 즉 이 동물을 나와 동일시하는 거라는 거죠.
음,
그래서 나와 동일시함으로 인해서 대속의 의미가 일어날 수 있는 거죠.
음. 저희 배상제사도 있었는데 이게 거의 백이십 퍼센트를 배상해야 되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성경의 표현에 따르면 이제 오분의 일을 더하는 거고, 그게 대략적 백이십 퍼센트니까. 예, 예.
네. 이것도 참 신기했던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이거 이야기할 때 이제 항상 이제 언급하는 영화 중에 하나가 이제 밀양이죠. 감옥에 갇혀 있는데 그다음 전도연이 찾아가죠.
네. 네.
송강호였나요? 송강호 찾아가나요?
전도연이 찾아가서
예, 찾아가서 이제 자기는 이제 그 자기에 대해서 그렇게 죄를 지은 악한 행동을 한 사람인데, 그 사람은 벌써 나는 하나님한테 회개했으니까, 하나님께 회개했으니까 난 됐다라고
그런 얘기가 있어요. 네. 네.
어,
자유함을 얻은 거예요. 그 죄인이. 우리가 누군가에게 예를 들면 상처를 주거나 누군가에게 뭔가 이렇게 했을 때
네.
아.
하나님한테만 와서 회개하고 자유함을 얻는 것은 성경적이지 않다는 거죠.
음, 음.
그게 이제 배상제사의 핵심이에요.
아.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한테 손해를, 그러니까 마음의 상처를 줬든 아니면 재산상의 손해를 입혔든 하나님 앞에 와가지고 회개하면 다 끝나냐는 거야.
죄를 회개하도록 하고 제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게 아니라는 거죠. 먼저 그 사람에게 가서 용서를 구해야 되고, 그리고 그 사람에게 만약에 내가 뭐 한 십만 원을 피해를 입혔다. 그러면 이 성경에 따르면 십만 원의 오분의 일을 더해서 배상해줘야 된다는 거지. 그 사람에게도 상처를 줬으니까 죄를 지은 것이지만 동시에 하나님께도 죄를 지은 거라는 거죠. 둘 다 연결돼 있는 거예요. 속건제가 우리 사회에서 중요하죠.
뭐 이번 기회에 듣지 못하셨던 분들도 조금 더 레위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또 집중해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기회가 된다면 다음 또 레위기 수업 때 여러분들도 좀 더 삼동 마당을 통해서 알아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